어둠에 빠진 자들을 사냥해볼까?
탈진 왜 거냐? 일 렙인데 극혐이네.
하게 될 것이다.
야, 내 겨드랑이 핥지 마라. 아, 아, 내 겨드랑이 왜 핥어? 아, 씨발, 꺼져. 아, 씨발, 미정이, 씨발, 아, 개, 씨발.
달,
아, 씨에스 다 놓쳤네, 씨발. 아, 진짜. 먹고 간다는 의미가 아니야. 밀고 간다는 의미지, 먹고 간다는 의미가 아니야, 절대로. 씨에스 많이 따라왔다, 지금 그래도.
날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.
응? 응, 미정아, 응? 아, 미정이 이렇게 괴롭히고 싶지? 살쪄서 그런가?
상점주인 리포터 나와주세요.
꿀밤 개 때리고 싶어. 이거 찌른내가 나는데 이게 미정이 찌른내인지 내 찌린내인지 나 감이 안 와. 나도 팬티를 지금 사 일 동안 안 갈아입었는데 내 찌린내일까? 과연 미정이 찌린내일까? 반... 너냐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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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즈가 상어냐 고등어냐 그러시는데 글쎄요. 한번 볼까요? 고등어 같은데요? 꽁치 치고는 너무 살쪄가지고 푸른 생선은 맞는데 제가 보기에는 고등어가 아닐까? 아이 씨발놈들 이런 거 들어가줘야지. 조됐다. 아 씨발 베인충 사고치네. 극혐이다. 저 리포트 해주세요. 저 이거 리포트 해주세요. 진짜 이거 아닌 것 같아요. 저 이 판 끝나고 리포트 해주세요. 아리 잘한다 하는 거 보니까 되게 잘하네. 베인충의 앞구르기가 베인충의 앞구르기가 게임을 또 빡살냈네. 극혐이네.
어둠 모든 것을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밥 먹자 한번 안 쓰냐? 밥 먹자가 수은으로 완벽하게 풀리거든? 이, 이 극혐. 아 씨발 한번 실험해보려 했는데. 아 실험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풀리긴 풀려요 확실히 이게. 예. 한번 실험해보려고 일부러 던진 거야 이거는. 어차피 이겼잖아.